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경제는 안보다. 안보를 갖다 이재명이가 똥빵이 출신 안규백에게 지금 맡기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치졸한 새끼 이재명이가 평생에 처먹은 거 같이 해먹은 동지들 챙기지 않고 지 혼자 살려고, 아, 저 새끼가 잘못했지 나는 안 했어. 대북송금처럼 이화영, 쌍방울, 김성태랑 다 같이 헤쳐먹고 나는 몰라. 그리고 지 주변 사람들 다 어디 자살 당한 건지 수명이 다 죽고 지금 이놈 혼자 대통령 돼갖고 지 혼자 살겠다고 대한민국 법을 바꾸고 삼권 분립을 작살내고 있는 새끼가 이재명 아닙니까? 자, 일단 이 똥빵이 출신 안규백이라는 새끼를 국방부 장관으로 지명해놓고 정말 국가 세금으로 이런 새끼를 청문회 하면 되겠습니까? 어쨌든 제가 어저께 예고해 드렸다시피 안규백이라는 새끼가 어저께 국방장관 후보자로 청문회에 기어 나왔어요. 근데 이놈이 당당하게 이재명 정부 임기 중에 전작권 전환하는 게 목표다. 이놈이 수건이었죠. 2006년부터 한미 합의로 주기적으로 평가 등의 단계를 거쳐 우리 군이 피나는 노력으로 상당한 성과를 이뤘다고 알고 있다. 네가 뭘 알아 이 새끼야, 똥빵이 출신이. 근데 웃긴 게 어저께 이 안규백이라는 새끼가 기어 나와갖고, 야, 나는 진짜 보다가 혈압 올라갖고 5분 있다 끊어버렸거든요. 정청래 발언 하려고 그때 다 끊었어요. 자, 어쨌든 정청래라는 새끼도 비협조적이고, 지가 그 법사위원장, 법도 쥐뿔 모르는 새끼가 법사위원장 할 때는 얼마나 권위적으로 지랄 발광을 했어요. 근데 이 지금 국방위원회 위원장이 이제 이 국민의힘당 누구더라? 아무튼 발언하세요. 근데 발언 안 해. 아무튼 이 안규백이라는 새끼가 뭐라 그러냐면, 이제 지도 알잖아. 똥빵이 출신인 거. 막 얘기가 들어오니까 조선시대 장수들을 또 소환을 하대. 그러니까 문신, 무신. 문신이었던 사람들이, 학자들이 장수하는 상황이 있다고 그걸 지하고 비유를 하고 자빠졌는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똑같냐 이 새끼야? 이 새끼는 똥빵이 출신이에요. 거기에다가 이 새끼 거의 빨갱이 취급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우파에서. 거의 간첩 수준이라고. 안규백의 군복무 경력을 두고 충돌을 했는데, 강선영 국민의힘 의원이 안규백이는 1983년 방위병으로 소집돼서 일병 제대했잖아. 방위병 복무기간은 14개월이었다. 왜 더 복무했는지 병적기록 세부 자료를 요청했는데 개인정보라 제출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야. 왜 제출 안 하냐? 그리고 이 새끼 누가 너 학적부 갖고 오라 그랬어 이 새끼야? 병적 기록, 어디서 근무했고 병과는 뭐고 상병 상근 예비역으로 제대를 했는지, 일병 의가사 제대를 했는지, 병장 제대를 했는지 병적 기록 세부 자료를 갖고 오라 그랬는데 이 새끼야 무슨 학적부를 갖다 대고 이 새끼야 개인정보라고 제출을 거부해. 이런 새끼들이 민주당 놈들이라고. 내로남불. 팩트는 이 새끼는 일병 출신 똥빵이다. 강 의원이 이어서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 창군 이래, 그러니까 아니, 건국 이래지, 씨야, 무슨, 그래. 똥빵이 출신이 국방부 장관 후보자, 공교롭게 이재명과 총리는 군대 안 갔다 왔다. 이게 씨, 나라야? 국군 통수권자는 뭐 팔 때문에 군대 안 갔다고 밥 처먹을 때도 팔린 거 이런 거 사진 찍고 자빠졌고, 이재명은 핵무기 개발에 사용할 자금을 불법적으로 북한에 송금한 불법 대북 송금 기소된 상태가 아니라 이화영하고 공범으로 확정 판결이 났어. 벌써 5개 중에 2개가 확정 판결 났다고. 근데 대통령으로 뽑아놨어. 그러니까 지금 외교가 되냐고. 미국의 실정법에 걸렸는데 미국의 관세 협상이 되냐 얘기야, 이 새끼야. 대통령이라는 새끼가 불법적으로, 그것도 트럼프 대통령 1기 때, 바이든 정부도 아니고, 북한의 이 새끼야 돈 보내지 마! 문재인도 안 보내갖고 외상 외교했잖아. 김정은이하고 김여정이하고. 그래서 맨날 삶은 소대가리라는 싸대기 쳐맞고 있고 돈을 못 주니까. 근데 이 새끼는 경기도지사 때 돈을 800만 달러를 보냈단 말이야. 전 세계 유일한 겁대가리 없는 새끼거든. 겁대가리 없는 게 아니라 이 쫄보 새끼고 무식한 새끼지. 무식한 새끼가 답이 없어요. 이 새끼가 이재명이 답이 없는 거야. 국무총리라는 새끼는 미국 문화원 점거 농성을 배후로 조종한 혐의로 실형을 살았다. 그러니까 대통령이라는 새끼부터 국무총리, 국방부 장관까지 다 군 면제 출신의 똥빵이를 국방부 장관에 앉혀놓고 군에 대한 안보에 대한 개념이 없는 새끼들이야. 안보가 없는데 어떻게 경제를 살려, 이 미친 새끼들아. 능력도 없는 새끼들이. 욕을 안 할 수가 없어. 죄송합니다. 임종득 의원도 안규백이가 방위병 출신이니까 군정과 군령을 동시에 해야 하는 국방부 장관 자리를 맡는 것에 대한 우려가 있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이 새끼야. 정청래 뭐라는 줄 아세요, 이 새끼? 국가 안보의 가장 큰 위협은 윤석열의 비상계엄 내란, 뒤질 때까지, 관 속에 들어갈 때까지 이 새끼야. 너네 애새끼야. 전라도 사람들이 태어날 때 시벌 그러고 태어난, 너넨 정청래 너는 태어날 때 내란 그러고 태어났냐? 계엄, 내란 이러고 태어났어? 내란, 내란, 계엄, 계엄 그렇게 울었냐, 너는 새끼야? 아주 아가리만 열면 내란 계엄밖에 없어, 이 새끼들은. 여기서 이게 왜 나와? 국가의 안보의 가장 큰 위협은 윤석열의 비상계엄 내란 같은 행위라면서 더 골 때리는 얘기. 똥빵이 안규백이라는 사람이 국방부 장관으로서 갖춰야 할 필요 충분 조건을 갖춘 A 플러스급 장관 후보자다. 에라이 개. 아, 진짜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일단 나라가 좀 정상화되면요, 이 정청래의 아가리를 갖다가 귀로 그냥 연결을 시켜야 돼요. 밥도 못 처먹게. 연결을 시켜버려. 그럼 어떻게 돼? 분리가 될 거 아니야. 아가리를 찢어갖고 연결시켜야 돼, 이런 새끼들은. 건국 이래 처음으로 군 면제자 같은 새끼가 대통령이 돼갖고 국방부 장관으로 똥빵이를 앉혀놨는데, 야, 이 똥빵이가 국방부 장관으로서 갖춰야 할 필요 충분 조건을 갖춘 A 플러스급 장관 후보자래.
에라이 개, 아우. 아, 이것도 이재명처럼 의심이 되지. 소위 말하는 우리 안동댐 때문에 국민학교를 졸업 못해갖고, 내가 여기서 얘기할게요. 국민학교를 졸업 못했잖아, 이재명이가. 그래서 뭐 검정고시를 중학교, 고등학교 치렀는데 뭐 돈이 없어서 학교를 못 다녔다. 그런 새끼가 그 당시에 중앙대학교 법대는 어떻게 들어갔어? 이 미친 앞뒤가 안 맞아요, 이 새끼들 말하는 거 보면. 이 새끼도 마찬가지지. 복무기간이 늘어난 것에 대해서 영창을 갔다 온 건 아니냐, 이런 제보들이 꽤 있다. 그래서 이 병적 기록부를 제출해라. 아니, 병적 기록부를 제출하면 될 거 아니야. 이 똥빵이 새끼야. 영창 갔다 와갖고 뭐 하여튼 그런 이유가 있으니까 병적 기록부를 내라는데 왜 학적부를 내고 지랄이야, 이 새끼야. 이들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강제구인 인권 유린하면서 이 새끼들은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김병주. 이 새끼 저거 육군 대장 출신이죠? 그리고 박선원이하고 윤석열 대통령 그 탄핵시키는데 조작 위증교사했던 새끼. 이 새끼는 병적 기록에 상급자의 평가도 나온다면서 사생활 보호를 위한 자료 제출 거부가 가능하다는 취지를, 이 육군 대장이라는 새끼 수준 보세요. 상급자 평가도 나온다? 야! 갖고 오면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네가 영창을 갔다 왔는지 안 갔다 왔는지 국방부 장관이 되려고 하는 똥빵이 출신을 지금 청문회를 하고 있는데 당연히 갖고 와야지. 그러니까 한기호 국민의힘 의원이, 이 사람도 군대 그쪽 출신이죠. 병역카드에 그딴 게 왜 나오냐, 이 새끼야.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야, 아무튼 골 때리는 새끼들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여러분, 내가 언제부터 얘기했어요? 이 똥빵이 출신을 지명한 이재명이하고 이 안규백이라는 놈이 과거부터 전작권 갖고 와야 된다고 얘기했죠. 공약으로 내놓은 새끼가 이재명이라고. 와, 이게 이재명식 배신이에요. 뭐 지들끼리 배신하던지 나는 상관 안 하는데 이재명이가 이런 짓거리를 한다고. 임기 정작권 전환에 대해서 안규백의 발언에 대통령실은 저 새끼 개인 의견이래. 안규백 개인이, 와, 야, 이 새끼야, 이재명 네가 임마 대통령 공약으로 전작권 갖고 오겠다 그랬잖아. 이 미친 새끼 아니냐고. 안규백이가 어저께 청문회에서 이제 똥빵이 출신 막 까이고 말도 안 되는 짓거리 나오니까 저 새끼 개인 의견이래. 그리고 이재명은 쏙 빠져버려. 대북송금이든 대장동이든 성남FC고 이 새끼는 항상 이렇게 해왔거든. 같이 헤쳐먹고 공범으로 걸리면 난 아니야, 저 새끼 죽여. 이재명 주변에 스무 몇 명이 다 죽어갖고 다 나가자빠졌고. 그런 일이 한두 번이냐고. 대북송금도 난 아니야. 뭐가 아니야, 이 새끼야. 내가 너 유튜브 출연해갖고 얘기했던 것도 경기도지사 때 다 내가 얘기했고. 그 아무튼 이 지랄들을 해요. 와, 나 이 미친 여자 나 얼굴도 보고 싫은데 지가 대통령이야. 얘기만 했다면 지 개인 의견, 주관적인 생각이. 누가 누구 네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 들으려고 그랬어? 자, 아무튼 이게 선을 그어버린 거예요. 와, 다른 정부 탓하고 앉아있고.
안규백이라는 새끼가 이놈이 어떤 놈이냐면요. 이놈은 무조건 낙마시켜야 돼요. 이놈 거의 간첩 수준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안규백이는 지가 똥빵이니까 자기의 커리어를 얘기하는데 국방위에 있었다, 자기가 위원으로 있었다. 이거를 자기 커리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 새끼가 국방위 있을 때 무슨 짓거리 한 줄 아세요? 길게 말할 거 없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한미일 군사훈련, 극비리로 진행되는 군사훈련을 지 SNS에 올려서 중국 시진핑, 북한의 김정은이한테 보고를 해요. 우리 언제 어디서 이런 훈련합니다. 이런 새끼가 국방위에 있었어요. 이런 놈을 갖다가 똥빵이를 국방부 장관으로 앉혀놓는다? 이재명의 발상 자체가 웃기지 않습니까? 그 둘이 같이 전작권을 갖다가 환수하겠다고 대통령 공약까지 해놓고 지금 이게 말이 엄청나게 이건 파장이 크죠. 나라 끝나는 건데 주한미군 철수인데. 그러니까 이 새끼가 대통령실하고 무관하다. 안규백 저 새끼 개인 의견이다. 이지랄 해버리잖아. 안규백이가 자기 SNS에다가 공개를 해버렸어요. 한미일 군사훈련을. 국방부가 그때 뭐라고 유감을 표했느냐. 대담전 훈련의 경우 상당 수준의 보안이 요구되는 훈련임을 고려해서 사전 언론의 협조를 구해 발표 시기까지 엠바고까지 걸었어요, 그때. 그래서 훈련 관련 일부 내용이 야당 의원이라는 게 안규백의 개인 페이스북을 통해서 공개가 돼가지고 국방부에서 유감을 표한 적이 있었어요. 자, 군 당국의 요청으로 훈련 개시일까지 엠바고 요렇게 했는데 안규백이라는 새끼가 극비리에 진행되는 한미일 군사훈련을 지 페이스북에다 공개를 해버려. 시진핑 형님 보세요. 정은아 너 좀 봐라. 우리 한국하고 일본하고 미국하고 너네들 때려잡는 군사훈련 어디서 언제 한다? 이런 새끼예요. 이거는 한미일 삼국이 협의한 군사 외교 사안이에요. 이런 새끼를 갖다가 국방부 장관으로 내정한 군 면제자 이재명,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제가 엊그저께 말씀드렸다시피 호의의 상황이 벌어졌다. 건국 이래 똥빵이 안규백이라는 놈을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을 해놓으니까 합참이 똥빵이한테 업무 보고를 하는 이런 웃지 못할 나라 작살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질문이 어저께 나왔죠. 청문회 때. 자, 안규백 너는 실전 부분에서 교육을 이수받은 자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임명이 국방부 안 되지, 이 새끼야. 임명이 되면 안 되지. 이런 새끼는. 안 한다고 보이콧을 해야지. 이런 새끼를 무슨 국방부 장관이냐 그러고 나왔어야지. 뭘 임명이 되면? 아무튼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합참 의장에게 권한을 많이 줄 생각이다. 그런 새끼야, 네가 국방부 장관에 왜 있어, 이 새끼야. 네가 아무것도 할 수 없, 그러니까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똥빵이를 인정한 거야. 할 수 없으면 이 새끼야 사퇴를 하고 난 못하겠다 그래, 이 새끼야. 그럼 뭐 하려고 네가 국방부 장관 했어? 그러면 국방부 장관에서 군 내부에 있는 또 정보를 중국이나 북한에 갖다 바치려고 있는 거야? 네가 필요 없는데 왜 여기 있어? 왜 합참의장한테 권한을 다 주면서 네가 국방부 장관에 있냐고 이 새끼야. 아니 웃긴 새끼잖아. 군령권은 이 새끼야 합참의장에다 왜 줘 이 새끼야. 국방부 장관이 군령을 내리는 거지 이 미친놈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여러분. 그러니까 이 새끼는 국방위 의원으로 있을 때 정보를 빼갖고 막 북한 중국에 갖다 바치듯이 국방부 장관으로 하면서 이것저것 보고 다 받고 그거 그대로 중국 북한에게 주겠다라는 거하고 뭐가 틀립니까? 네가 군령을 할 수 없는 자격 조건이 아닌 똥빵이들 인정했으면은 사퇴를 해야지 새끼야. 무슨 국방부 장관의 군령의 지위를 갖다가 합참에다 주겠다? 합참의장을 새끼야 국방부 장관으로 진급시켜. 그 밑에 있는 사람을 또 합참의장으로 넘기던가. 너는 짜지고 똥빵이 새끼는.